저희는 일단 파리에 잘 도착했습니다. 저희가 한 달 동안 지낼 숙소도 찾아 들어갔고 짐 넣고 지금은 저녁 시간대라서 밥 먹으러 나왔어요.
와.
오늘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.
응?
그래서 뭔가 저희가 계속 유럽에 있긴 했었는데 지난 한 달 동안 스페인, 포르투갈에 있었는데 뭔가 저희 원래 목적이 파리에서 한 달 살기다 보니까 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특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예, 나 지금 괜찮은 집 하나 찾았어.
진짜? 오케이, go go go. 뭔가 좀 다른 느낌 같아? 비슷해?
아, 다르긴 해. 좀 더 훨씬 도시적이야. 훨씬 그 앤티크한 느낌은 좀 빠져있고
근데 우리가 사는 데가 약간 조금 주거 지역이어서 그런가?
그런 것 같기도 해. 다 되게 새로, 되게 페인트도 잘 돼 있는
그러게.
BMW 있고. 파리에 오니 기분이 어때요?
1차 목적 달성한 느낌? 그러기도 하고 옛날에는 그냥 막연하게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아 저런데 살 기회? 뭐 사는 것까지도 아니고 그냥 되게 뭔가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오랫동안 머무는 게 가능할까? 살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그걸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좀 감격스러운 것 같기는 해.
나 사실 집이 좋아서 좀 오래 있고 싶어졌어.
아, 집이 좀 좋아.
그치?
우리 집이 좋아. 한번 보여줄 텐데,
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건 우리 동네 좀 깨끗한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맞아. 좀 우리가 안전한 데를 좀 구했잖아.
아, 맞아. 15구에 있는데 여긴 좀, 맞아. 안전하고.
안전하고 주거 지역이고 저희 주변에 다 이제 아파트 이런 데라서.
한인마트도 많고. 아니다, 아직 한 블럭 더 가야 돼.
근데 파리는 성당이 그렇게 많이 없나?
뭐가?
성당이?
아,
스페인이나 이런 데만큼?
오, 오, 내가 사랑하는 디저트의 나라에 왔다. 진짜 맛있겠다. 너무 그냥 길 가다 뭐 유명하지도 않은 빵집인데도 저렇게 왜 사람이 저 앞에 많지? 저기에 지상철 지나가고 여긴 또 카페 하나 있고 사람들 진짜 많네요. 이 집이야.
저희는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날씨가 너무 예쁘죠? 오, 여기 조금 좋은 레스토랑인데 저희가 처음 왔으니까 제대로 된 파리 음식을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검색해서 와봤습니다.
대박. Yes. Inside, outside.
Outside?
Outside, please. 아, 오케이.
Here? Okay.
이렇게 나쁘지 않은데?
뭔지, 아, 그래. 아니야. Merci.
아, dinner?
Sorry.
좋은데?
<laughs> 온갖
분위기 되게 좋은 노천 식당입니다. 옆에서 담배 너무 많이 피는데 우리 적응해야지.
자기 바꿔달라 할까?
아니야. 음식을 시켰어요. 일단은 happy hour라서 로제 와인 하나 시켜봤습니다. 5유로인데 양 이 정도면 진짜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왔어요. 이게 오늘 그냥 Dish of the Day라고 해서 이건 치킨이랑 밥이랑 있는 음식인 것 같고, 이건 그냥 식전빵이고, 저게 오늘 하이라이트 스테이크,
가성비 진짜 좋다, 이거. 스테이크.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
Irish 스테이크 같은 거 시켰어요.
맞아. 로제 와인.
로제 와인이랑 같이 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안 마시지만. 고기, 고기.
어, 진짜?
초점 맞았어?
어, 딱 맞았어. 야, 맛있겠다. 이건 약간 커리 치킨인 것 같아요.
스테이크 진짜 맛있다.
그래? 어, 진짜 여기 진짜 가격이 싸진 않네.
근데 이거는 가성비 좋은 거야, 완전. 이거 13유로잖아.
이거는 좋아. 뭐.
이게 24유로라 좀 비싸긴 한데.
감자야?
감자인데 겹겹이 잘라서 약간 감자 밀가루 같이.
그러네. 그러네. 진짜 맛있겠다. 저희는 밥 먹고 나왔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막 맛있는데 너무 그렇다고 막 엄청 특이하진 않은데 적당히 맛이 진짜 대중적으로 맛있으면서 조금 특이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.
뭐 맛있었다는 뜻이지 뭐.
근데 약간 특별하지 않았다는 게 뭔지 알아. 막 우리 꿀대고 이런 건 되게 특별했잖아.
아, 그치. 다른 데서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진짜 맛있어.
맛조개 이런 거 되게 특별했잖아. 아, 아니 건들지 말자.
여기는 위에 철도가 다니네.
지상철?
지하철인가?
지상철.
지상철? 아래를 이렇게 전등을 갖다 놨고 예쁘겠다. 전등이 있어, 아래.
오.
그 다리도 되게 뭐라고 하지? 기둥이라고 하나?
오.
기둥도 되게 예뻐.
그러게, 나름 잘 해놨네.
나름 디자인이 있어. 저희는 에펠탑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거기가 뭐 바로 보이기도 하고 뭐 거기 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.
아, 애플파이 같은 거 먹고 싶다.
나도 약간 디저트 먹고 싶어.
그치? 아, 우리 통하네.
달달한 거. <laughs> 여기 사람 진짜 많네.
사람 많네. 그러니까.
여기는 스페인이 약간 비슷하다. 큰 거리는.
아,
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뭔가 파리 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건물도 더 예쁜 것 같아.
브라세리?
기분 탓인가?
건물들이 더
기분 탓일 거야.
근데 파리만의 그 깔끔한 좀 더 모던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. 그 유럽 건물들인데 거기는 좀 더 확 클래식하거나 올드하거나 깔끔해도 이런 느낌은 아닌데 여기가 훨씬 더 건물들이 좀 깔끔해.
어, 어. 아, 스페인? 어. 그런 건가?
딱 네모 반듯한 느낌도 들고.
진짜 예쁘다. 이거 뭐지?
가볼게.
길도 진짜 큼직큼직하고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늘 더 예쁜 것 같아. 저희가 딱 도착한 날이 날씨가 좋아가지고.
도서관도 있다 그러고 군사학교.
아, 군사학교.
이 뒤쪽에는
근데 무슨 박물관처럼 만들었어.
이 뒤쪽에 유네스코도 있대.
와, 에펠탑 저기 있다.
어?
에펠탑.
어, 저기 있다.
네, 에펠탑을 보러 갑니다. 저기 바로 보이죠? 에펠타워 앞에 공원이 이렇게 있구나. 몰랐어.
어, 꽤 크게 있을걸?
진짜 좋다.
이렇게까지는 안 와봤는데.
완전 좋은 거 아니야?
좋지.
우와.
너도 그 농구 저지 입고 와서 껴달라 해.
<laughs> 짜자잔.
와, 여기 진짜 예쁘다.
와, 진짜 예쁘다. 진짜 예쁘고 사람이 없어서 더 좋아. 이럴 수가 있나? 이렇게 사람이 없을 수가 있나? 와, 대박이지 않나요? 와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표현을 할 수가 없네. 와, 분위기가 너무 좋다. 와, 여기 경찰들이 군인들이라고 하나? 엄청 많아요. 시큐리티가 아마 옛날에 파리에 테러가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군인이 되게 많습니다. 그만큼 뭐 어떻게 보면 안전하다는 뜻이죠. 아, 네모나게 <laughs> 상자 같아.
<laughs> 상자.
시위 아니야?
아, 뭐가 하는 것 같아. 뭐 소리가 나.
응원하는 거야, 시위하는 거야?
뭔가 학교 축제 같지 않아?
아, 축제? 그러니까 뭔가 이게 기분 안 좋은 함성이 아니고 기분 좋은 함성 안 같지 않아?
그러니까 축제까지는 아니고 자기들끼리 막.
포토 존을 찾고 있습니다. 포토 스팟? 근데 뭔가 저 뒤에 건물들이 불났어?
뭐야? 진짜 뭔가 하고 있긴 한가 봐.
페스티벌?
약간 캐나다 국기 같은 게 보이는데.
캐나다.
아, 저 빨간색이 약간, 얘네 찍는다.
그러게, 뭐지? 사진 찍는구나.
멋있다, 파리지엠. 와, 여기 사람 진짜 많네. 근데 여기는 진짜 <laughs> 좋긴 한데 너무 많은 거 아니니?
이건 거의 여의도 한강공원 느낌인데.
다 모였어, 사람들이. 와, 사람 진짜 많다, 여기.
다시 저쪽으로 가자.
와, 여기 관광객들 다 모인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예쁘니까 당연히 다 나와야지, 사람들이. 근데 저기 진짜 무슨 시위 있나 보다.
Thank you.
시위인 것 같아, 가까이서 보니까. 그치? 뭐 들고 있고.
아, 그런 건가? 와, 근데 진짜 에펠탑 이 앞에가 얼마나 뚫려 있는지 계속 걸어도 걸어도 아직 에펠탑 완전 가까이 온 건 아니야.
그러게. 내 말이 은근히 멀어. 와,
이 앞에 다 뚫어놨다는 거잖아.
그러게. 그 팬들이 모인 거잖아, 리버풀.
아, 리버풀이야?
아, 뭐야. 나는 시위하는 줄 알았네. 리버풀 팬들이구나.
아, 리버풀 애들이야.
뭐하고 노나? 뭐 하는 거야?
노래 응원가, 응원가.
아, 응원가? 대마 냄새도 엄청 나네.
그 가운데 한 명 저 누구 어깨 위에 타가지고 저렇게 하는 것 봐.
그치? 와,
진짜 무슨 페스티벌 온 것 같다.
그러게. 시위는 아닌 걸로. 진짜 좋다. 너무 좋은데?
너무 좋아?
어. 아니, 관광객이 많이 없어.
그래?
많이 없지 않아?
아, 그런가?
어. 이 군중을 저희는 뚫고,
결국 우리 사유공으로 가네.
그러니까 거기 갈 데가 아닌데 우리.
어?
거기 가려는 게 아니잖아.
그럼 다시 돌아가?
아니, 디저트 먹을 때 찾고 있는 거 아니야?
디저트 이 시간까지 연 데가 별로 없어.
아,
제과점 연 데가 거의 없어가지고 좀 많이 오히려 다른 데로 가야 돼.
아, 나는 괜찮아.
뭐가?
딴 데로 가는 거 괜찮아. 여기가 센느강, 그치?
맞아.
은근 넓은데? 마드리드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? 강 길이는?
어, 맞아. 물이 좀 안 말라 있어, 근데 여기는 확실히.
물이 많은데? 또의 가운데 사람들 서 있는데 뭐 하는 건가 보니까 다 이거 에펠탑 찍는 거예요. 여기만의 문화인가 이게? 가운데 서 있는 거. 야, 찍어야지. 여기까지 왔는데, 그치?
먹을까?
크레이프 하나 먹으려고 하는데, 글쎄 모르겠네 나. 사실 누텔라 바나나 이런 게 좀 맛있긴 하겠지.
그치?
누텔라 and 바나나. 와, 맛있겠다. 찐 바나나 지금 꺼내가지고 누텔라 발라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. Wow.
Merci. 550. Thank you.
여기서
오, 오, 누텔라. 사실 누텔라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오늘 왜 이렇게 땡기냐?
나도 단게 땡겨.
그치?
맛있어? 나도.
생각보다 엄청 쫄깃쫄깃해.
야, 여기? 인가 봐요. 오디오 감독이 있어. 나도. 뭐야? 난리 났네 여기. 뭐 찐이야 가짜야? <laughs> 뭐야, 찐이야 몰래카메라야?
아, <laughs>
왜? 인터뷰하자고?
아니, 소리나 했어.
아, 프로포즈 했어요 방금 누가.
로맨틱해.
진짜 몰랐을까? 여기까지 왔는데?
아니야, 알았던 것 같아.
여기까지 왔는데 알았겠지.
몰랐는데 저렇게 눈물 안 흘릴 수 없어.
맞아.
아, 차려입은 거 보니 오늘 딱 알았어, 딱 알았어.
오늘 알았다 쟤네.
<laughs>
하지만 사진을 위해. 야!
사요, 궁.
사요 궁?
궁인데 이름이 사요야, 사요.
아, 궁이야? 사요. Wow. 근데 여기 있는 사람 다 진짜 행복해 보여요. 소리도 너무 막 웃는 소리 많이 들리고, 뭐 당연히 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휴가 온 사람들이겠지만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?
맞아. 다 너무 로맨틱해요.
진짜 로맨틱한 느낌이 들어. 평 사요 궁으로 왔는데 사람 진짜 많네요 여기.
제가 더 많을 수밖에 없어.
아, 그런가? 여기도 이런 자물쇠가 있네.
맞아. 저 그림이다. 그림 같아.
썸네일이다, 썸네일가. 그치?
진짜. 프로포즈 성지네.
그러네.
Oh my god. 오!
와,
노을 질 때랑 우리도 엄청 이쁘게 나올까?
그러게.
너무 늦지 않게 저희는 집 앞으로 와서 그 아까 얘기했던 마실 거랑 이런 걸 사러 왔는데 이제야 조금씩 노을이 지고 있네요. 지금 시간은 거의 9시 40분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진짜 지금 와서 생각이 드는 게 적당히 관광지 지역에 가까우면서도 local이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엄청난 location을 저희가 잡았더라고요. 여기 뭐 완전 그냥 local이야. 사람들 사는 지역이잖아요, 여기 보면은.
맞아.
근데 좀만 지나가면 바로 뭐 에펠탑 있고 뭐 공원 있고 이런 데라서 참 좋은 것 같네요. 이렇게 되니까 느낌이 또 달라요. 그리고 여기도 스페인처럼 되게 저녁을 늦게 먹나 봐요. 저희가 아까 한 7시에 저녁을 먹었는데 다들 그냥 술만 마시고 있어가지고 우리만 거의 약간 저녁 먹었거든요. 해가 늦게 지니까 그냥 저녁을 늦게 먹는 것 같네요. 물, 물, 물. 물, 물, 물. 큰 물. 어디 물이 좋으려나? 불빛? 이거 사.
뭐 샐러드다. 달걀 넣고 있어봐.
아, 그냥 여기 프랑스 제품 아무거나 사. 다 맛있을 거야. 이런 거 사, 이런 거, 이거 딸기 지금 이거.
그럼 사볼까?
어. Good. 으악. 오, 불 켜야 돼.
와.
드디어 왔습니다. 이거는 여기서 문을 잠가야 돼. 너가.
아, 맞다.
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빠이빠이.